안녕하세요, 래시안입니다. 얼마 전까지 중동에서는 전쟁이 터지고 전 세계 증시가 대폭락의 조짐을 보이는 등 급박한 현안들이 등장하면서 이들 사안에 대하여 한두 마디 언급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미국의 패권 전략 등 시리즈 컨텐츠가 중단되었습니다. 오늘은 다시 미국의 패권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최근 방송들에서 했던 예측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의 영향이라는 방송에서 해당 전쟁에 이란이나 헤즈볼라가 개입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방송 당시는 모든 언론들이 해당 전쟁에 헤즈볼라가 개입하여 중동 전체로 확전된다고 떠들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헤즈볼라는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먼저 타격하지 않는 한 개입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일시적 데탕트가 온다라는 방송에서 증시는 더 이상 폭락하지 않고 파월의 금리 인상 중지 발언 가능성이 높으며 그 이후에는 증시 대폭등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시는 언론이나 경제 전문가들이 전 세계 증시가 추가 폭락할 수 있다고 공포감을 조장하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파월은 사실상의 금리 인상 중지를 선언했고 미국과 전 세계 증시는 언제 폭락했었냐는 듯이 현재 연일 대폭등세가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제가 제시한 몇 가지 예측이 제대로 맞아 들어갔습니다. 당시는 중동 전쟁이 확산일로를 걷고 있고 증시는 끝없이 폭락만 할 것 같은 시점이었지만 저는 이스라엘의 분쟁은 확산되지 않고 증시 폭락은 당분간 끝났다는 소수 의견을 과감하게 제시하였습니다. 이처럼 제가 예측을 시도하고 적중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유는 첫째, 모두가 언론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예측하고 판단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과 둘째, 언론이나 가짜 전문가들의 설레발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거짓된 것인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칭 증권 전문가, 자칭 중동 전문가라는 브랜드와 명함에 속지 마십시오. 박사니 변호사니 하는 타이틀에 속지 마십시오. 그러한 자칭 전문가들이 얼마나 무지하며 그들이 실력보다는 자신들의 브랜드를 팔아서 여러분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철저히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물론 스스로의 판단에 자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하겠죠. 무엇보다도 현재 이 세상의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미국의 패권 전략 역시도 시스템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일입니다. 미국은 패권 시스템을 이용하여 자신의 패권을 휘두르고 자신의 패권에 의지하여 패권 시스템의 영속성을 사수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패권 시스템에 도전하는 세력은 철저히 응징하죠. 오늘은 미국 패권 시스템의 하부 구조인 달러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마르크스는 하부 구조가 상부 구조를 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부 구조란 시스템의 물적 토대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미국의 패권 시스템이 영속적으로 작동하도록 지지하는 경제적 기반이 바로 달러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달러 시스템이 설명된 이후에야 비트코인이든 씨비디씨든 현재의 미국 국채 위기든 이야기가 가능합니다. 달러가 전 세계의 기축통화라는 것은 상식입니다. 사실 오늘 방송의 많은 내용들이 여러분께 익숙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엔화와 유로화를 달러와 같은 기축통화로 보고 위안화가 달러의 지위를 대체할 수 있다는 식의 주장들이 난무하는 것을 보면 일반인은 물론 자칭 전문가들조차도 달러의 본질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듯합니다. 저는 오늘 방송의 제목에 달러라는 표현 대신 달러 시스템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이유는 달러는 돈이 아니라 패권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은 달러라는 종이 쪼가리가 아니라 달러로 표상되는 아메리카 제국의 물적 토대를 시스템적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흔히 반미적 관점에서는 미국을 대동강물을 팔았다는 봉이 김선달에 비유합니다. 종이에 달러를 찍어내면 무에서 달러가 창조되죠. 그리고 그 달러를 한국, 중국, 일본에 넘겨주면 한중일은 공장에서 피땀 흘려 핸드폰과 자동차를 만들어 미국에 바칩니다. 그것도 미국에게 굽신거리면서 말이죠. 종이가 고급 핸드폰이 되는 신비를 우리는 일상적으로 목격합니다. 사실 요즘은 종이도 쓰지 않습니다. 달러가 전산 데이터로 처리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무에서 자동차를 창조하고 그 과정에서 땀 한 방울 흘리지 않는 사기꾼 중에서도 최고의 사기꾼이 바로 미국입니다. 과연 그런가요? 좀 더 살펴봅시다. 신비로운 달러의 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이 무역 적자와 재정 적자의 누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경제적 번영을 누리게 만드는 물적 토대의 일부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신비로운 달러의 길은 중국이 달러라는 종이 쪼가리를 돈으로 인정하며 감사히 받고 그 대가로 중국의 농민공들이 만든 생산물을 미국에 보내면서 시작됩니다. 미국민들은 중국의 저렴한 물건들을 소비합니다. 한편 중국은 수령한 달러를 다시 미국 국채에 투자합니다. 미국 국채가 가장 안전한 투자 자산이기 때문인가요? 물론 그렇습니다. 더불어 미국 국채에 대한 투자금이 늘면 미국 금리가 낮아집니다. 미국의 호황이 오지요. 미국의 호황이 와야 중국은 세계 최대 소비시장인 미국의 물건을 더 팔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미국의 입장에서 상황을 보겠습니다. 달러라는 종이 쪼가리를 찍어서 중국에 보내 중국의 저렴한 공산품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게다가 중국이 벌어들인 달러가 다시 미국 국채에 투자되니 달러가 다시 돌아오죠. 미국은 이 달러를 놀리지 않습니다. 미국은 중국이 보내온 달러를 다시 중국 기업에 투자합니다. 때마침 미국의 호황이 오면 미국의 소비가 늘고 자연히 해당 중국 기업이 성장하여 결과적으로 미국의 대중투자 수익도 증가합니다. 미국으로 주식 배당금이 돌아오게 되겠죠. 중국의 농민공만 고생하면 중국 기업과 미국은 모두 행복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비로운 달러의 길입니다. 어떻습니까? 봉이 김선달도 울고 갈 지경의 사기인가요? 이 경이로운 달러 순환의 메커니즘을 통해 미국은 소위 세뇨리지 효과를 누리면서 엑셀로 달러 숫자만 찍어내면 전 세계 유수의 산업국가들이 스스로 자동차, 핸드폰 등을 미국에 가져다 바치는 것입니다. 게다가 유출된 달러가 다시 미국으로 환류되고 있으니 미국에 아무리 무역수지 적자가 발생해도 미국은 달러 부족에 걱정이 없습니다. 미국은 오히려 넘쳐나는 달러가 문제가 되어 들어오는 달러를 다시 내보내기에 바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칭 전문가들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신비로운 길이 달러 시스템의 전부인 것으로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착각입니다. 신비로운 달러의 길은 달러 시스템의 핵심이지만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 진정한 달러 시스템의 전체 상은 신비로운 달러의 길을 지탱하고 있는 메커니즘까지도 이해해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반인들은 물론 소위 경제 전문가들마저도 유로화 및 엔화를 달러와 유사한 기축통화로 보거나 위안화가 달러의 지위를 대체한다는 식의 오판을 하는 이유는 이들이 보는 달러는 그저 화폐에 불과하며 달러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달러 시스템을 지지하는 하부 기반에는 몇 가지 요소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들 중 가장 이해하기 쉬운 것이 끝없이 번영하는 미국 경제에 대한 믿음입니다. 기축통화국은 기본적으로 기축통화를 해외로 계속 내어보내야 합니다. 달러를 중국과 일본의 손에 계속 쥐어줄 수 있어야 미국이 기축통화국의 역할을 담당한다고 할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 해외로 나갔던 달러가 안정적으로 미국 국내로 되돌아오는 순환구조를 제대로 구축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면 중국처럼 부의 순유출이 계속되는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해외로 나갔던 달러가 다시 미국으로 알아서 돌아올 수 있으려면 당연히 미국 경제에 대한 투자가 반드시 수익을 준다는 믿음을 세계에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달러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금융산업은 물론 기술 혁신에 있어서도 세계를 선도합니다. 따라서 당연히 미국 기업의 투자 매력도는 높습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세계 최고 수준의 고등교육 시스템과 끊임없이 인재와 해외 자본을 끌어들이는 정교한 이민정책, 확고한 법치주의 및 민주적 정치행정 시스템입니다. 미국의 정치행정 시스템도 문제가 없지는 않습니다만 그 예측 가능성에 있어서 중국과 비교될 수는 없죠. 그리고 미국은 세계 최대의 소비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활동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들 기업의 목표는 모두 달러 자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세계를 선도하는 미국의 소프트파워 역시도 달러 선순환 시스템 구축에 한 몫을 담당합니다. 이들 인프라 중 일부는 달러와 직접 관계는 없을지라도 미국 경제의 역동성과 안정성을 중국은 물론 유럽이나 일본보다도 더 우수한 수준으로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주요 통화국과 미국을 결정적으로 차별화하는 것은 바로 미국의 군사력과 그에 기반하여 전 세계 각국에 미치는 정치적 영향력입니다. 미국이 전 세계의 모든 바다를 지배하고 세계 각지에 수많은 미군 부대를 배치하여 군사적으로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유지됩니다.
국제사회는 무법천지의 야생입니다. 국가 간의 계약에 있어서 일방이 계약을 어기고 돈을 지불하지 않으면 그에 대한 강제 집행의 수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혹자는 국제사회에도 국제법이라는 것이 준수되고 있다고 주장하겠지만 그것은 미국이 총칼을 들고 국제법을 지키라고 강제하거나 혹은 미국 주도의 무역 시스템에서 퇴출시킬 수도 있다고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강제력을 해외에 투사할 수 있는 미국의 화폐만이 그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해외의 군사력을 투사하지 못하는 유럽이나 일본의 화폐는 진정한 기축통화가 아니라 그저 달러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유로와 엔화가 준 기축통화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유럽과 일본이 미국에게 군사적으로 지배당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혹은 애초에 유럽과 일본의 경제적 영향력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미국이 유럽과 일본의 군사력을 사전에 미리 거세시켜 버렸는지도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중국이 그토록 애타게 인도태평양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군사적인 영향력 없이는 위안화가 진정한 기축통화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혹자는 여기서 페트로달러 시스템을 언급할 것입니다. 원유가 달러의 가치를 지지한다는 것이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미국이 페트로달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던 배경은 사우디가 이란으로부터 받는 안보 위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우디가 이란으로부터 군사적 위협을 받고 미국의 군사적 지원을 애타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는 그 반대급부로 페트로달러 시스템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할 때 달러의 미래와 관련하여 하나의 사고 실험이 가능합니다. 만약 사우디와 이란 간의 항구적 평화가 완벽하게 구축된다면 달러는 기축통화로서의 현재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답변은 매우 부정적일 겁니다. 이란의 위협이 없는 사우디는 미국의 페트로달러 시스템을 지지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분쟁이 없는 세계가 존재할 리 없지만 만약 그런 세상이 온다면 달러는 전 세계 제일의 기축통화로서 가지는 오늘날의 지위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세계 평화로 인해 해적이 사라지면 국제무역은 나름 안전하고 원활하게 돌아갈 듯합니다. 그러나 그때는 어떤 화폐로 거래해야 할까요?
아마도 달러 대신 여러 지역의 패권 국가들의 통화가 함께 국제무역의 화폐로 이용될 것입니다. 따라서 거래 비용이 높아집니다. 이는 대한민국에게 그다지 즐거운 시나리오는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패권 질서가 없으면 현재보다 중국과 일본의 눈치를 더 많이 보거나 심지어는 중국과 일본이 어느 하나에 경제적으로 흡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은 중국과 일본이 한국보다 경제적으로는 체급적인 우위에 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미국 패권 질서가 사라진 세상은 매우 피곤한 세상이 됩니다. 지금은 미국의 눈치만 보면 되지만 미국이 사라지면 눈치 볼 곳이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이죠. 여러 눈치 보기 싫으면 대한민국이 최소한 일본이나 중국과 대등한 수준의 강한 나라가 될 때까지는 미국의 패권 질서가 그 강력함을 유지해 주어야 대한민국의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한국과 미국은 한 배를 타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